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미국 증시가 4일 만에 개장을 하는데 정말 그동안 제가 심심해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지금 미국 증시 개장한 지 30분 정도 지났고 12시가 막 지나고 있는데, 사실 제가 오늘 좀 빠지면 추가 매수하려고 단단히 벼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기회를 안 주네요. 한 3일 쉬더니 더 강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3대 증시 모두 상승 중이고 다우존스가 0.3%, 나스닥이 0.66%, S&P 500 0.48%, 장 초반부터 적지 않은 폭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빅테크 기업들 전부 다 오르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테슬라까지 다 지금 초록색 불이 들어와 있고요. 특히 테슬라와 페이스북, 이게 FB로 됐으니까 아직도 페이스북이라고 이제 헷갈리기 쉬운데 사실 메타로 이름이 변경이 됐죠. 그래서 FB는 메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잘 보시면 색깔이 좀 진한 것을 알 수 있는데 이거는 상승폭이 그만큼 크다는 뜻입니다. 거의 2% 수준으로 지금 오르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요즘에 잠잠하던 엔비디아가 지금 다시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엔비디아와 AMD 주가 흐름을 보면 굉장히 비슷합니다. 빠질 때는 같이 푹 빠지고 또 오를 때는 같이 확 오르더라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거의 2.5%에서 3% 수준으로 장 초반부터 꽤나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금융주와 백신 관련주들이 정말 조용합니다. 그동안 테이퍼링이다 금리 인상이다 겁을 그렇게 잔뜩 주더니 빅테크와 반도체 기업들이 큰 폭으로 오르는 것을 봐도 그렇고 금융주들이 조용한 것을 보니까 약발이 조금 떨어진 것 같습니다. 백신도 마찬가지죠. 화이자와 모더나 오히려 지금 0.3% 빠지고 있습니다. 화이자 먹는 알약이 지금 긴급 승인을 받아서 주가가 오를 만도 한데 그래도 지금 반응이 없는 걸 보니까 이 오미크론 변종 이슈는 적어도 오늘만큼은 투자 심리에 크게 영향을 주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경기에 영향을 아주 많이 받는 필라델피아 반도체를 보면 지금 벌써부터 1% 넘게 오르고 있거든요. 이걸 봐도 확실히 최근 문제가 됐던 금리 인상이나 이 오미크론 변종은 오늘 약발이 안 먹히는 것 같습니다. 딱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게 주가 영향을 좀 많이 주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오늘 같은 날 1.3% 지금 빠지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주가를 보니까 그래도 93달러입니다. 최근 1년 차트를 보시면 올해 4월 12일에 96달러까지 찍고 나서 60달러대까지 완전히 폭락했다가 10월 중순 이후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거의 전고점에 가깝게 회복을 했습니다.
지금 93.3달러니까 전고점 대비 거의 95% 이상 회복을 한 것 같거든요. 삼성전자는 지금 전고점까지 가려면 거의 20% 가까이 올라줘야 되는데 이걸 보면 확실히 마이크론의 회복 속도가 더 빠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환율 영향도 있을 거고 대주주 요건을 피하기 위해서 큰손 개미들이 대량 매도 폭탄을 쏟아내는 것도 하나의 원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특별배당이 나올지도 지금 아직까지 미지수라서 아마 이것도 일부 영향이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죠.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수를 들어오고 있고 개인들은 팔아 제끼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확실한 시그널은 없죠. 분명히 삼성전자는 지금 좋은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론 주가가 지금 초반에 빠지고 있다고 해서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닌 것 같고, 큰 흐름을 봤을 때 오늘의 하락은 상승세를 타고 있는 와중에 잠깐 쉬어가고 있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럼 이 정도로 미국 증시 시황은 간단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